March winds and April showers make way for sweet May flowers, and then comes June, the moon and you. March winds and April showers make way for happy hours and May time, June time, love time and you.
안녕하세요. 랭킹체크 한지연입니다. 3월도 어느새 지나고 벌써 4월하고도 둘째 주가 지나가고 있는데요. 한 달 새에 외투도 많이 얇아지고 날씨도 크게 따뜻해졌는데요. 그래서 이번 시간 랭킹 언니가 봄에 입기 좋은 여러 아이템들을 들고 왔습니다. 4월 둘째 주, 이번에도 역시 저와 함께 흥미진진한 랭킹체크 시작해볼까요? 따뜻한 봄에 입기 좋은 아이템 10위는 멜로이의 유니섹스 트렌디 자켓입니다. 코튼 100% 면 소재를 사용해서 느낌이 너무 좋은데요. 컬러 또한 베이지 색상으로 부담스럽지 않아서 어떤 아이템 위에도 매치하기 쉽답니다. 가슴 부분에는 이렇게 삼각 포켓이 위치해 있어서 밋밋하지 않고 세련된 디자인으로 거듭났네요. 9위는 피스메이커만의 개성이 돋보이는 센터쿠 링 스트랩 캡이 차지했습니다. 단색을 사용한 것이 아닌 빨간 체크 무늬 컬러라 한층 유니크함이 더해졌는데요. 여기에 최근 유행하고 있는 롱 스트랩을 적용해 멋스러움이 더욱 묻어나죠? 스트랩 뒷면에는 artwork 자수가 새겨져 있고 금속링 2개를 사용해서 스트랩 조절 또한 가능하다는 점 지금 바로 체크 필수! 밋밋한 니트는 이제 그만! 8위는 스네이크 무늬가 돋보이는 써틴먼스의 스네이크 자카드 니트가 차지했어요. 얇은 니트 소재로 제작해서 봄에 부담 없이 착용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2017 SS 시즌 로고인 뱀을 넣어 트렌디한 스타일링을 완성할 수 있어요. 저처럼 데님 소재의 바지나 스커트와 매칭하면 더욱 멋진 캐주얼 룩으로 거듭난답니다. 봄에 착용하기 좋은 아이템 7위는 바로 캔디베리머치의 본본 코튼 캔디 퍼 클러치입니다. 보송보송한 솜사탕을 닮은 이 클러치는 필요한 아이템을 이것저것 담아도 공간이 충분한 넉넉한 사이즈를 자랑하는데요. 내부에는 지퍼가 달린 안주머니와 속주머니도 자리해 있어 공간별로 수납이 가능하답니다. 귀여운 실루엣을 자랑하는 본본 코튼 캔디 퍼 클러치를 지금 바로 hiphoper 스토어에서 만나보아요. 6위는 항상 트렌디한 아이템을 선보이는 브랜드 세인트페인의 아메리칸 가디건이 차지했습니다. 아메리칸 가디건의 가장 큰 포인트는 뒷면에 새겨진 성조기 그래픽인데요. 자가드 방식으로 짜여져 올풀림이 없고 세탁을 하셔도 무늬에 전혀 손상이 없다고 해요. 아이보리 색상으로 어떤 컬러의 이너와도 잘 어울린다는 점, 데일리 룩으로 활용 가능한 세인트페인의 아메리칸 가디건 지금 바로 체크 필수!
상큼한 옐로우 컬러가 돋보이는 크리틱의 사이코 부처 풋볼티가 5위! 티 가운데 있는 크리틱의 시그니처 그래픽인 사이코 부처가 정말 귀엽지 않나요? 또한 어깨 라인이 자연스럽게 떨어지는 drop shoulder 형태의 오버핏 패턴으로 세련된 코디 연출 또한 가능하답니다. 이번 봄 저도 사이코 부처 풋볼티 한 벌 장만해야겠어요. 4위는 바로 깔끔함이 돋보이는 페가도르의 안나 화이트입니다. 흰색은 언제나 옳다는 말이 있죠. 안나 화이트는 이름처럼 밑창부터 shoelace까지 모두 화이트로 제작되었어요. 편안한 착용감은 물론 3cm 굽높이로 키높이 효과까지 숨어있답니다. 언제 어떤 룩에도 잘 어울려 daily 아이템으로 활용하기 좋은 아이템이네요. 3위는 재치 만점 브랜드 키치워크의 17SS crop 후디가 차지했습니다. 가슴 중앙에는 키치워크 로고가, 등판에는 이번 시즌 슬로건이 새겨져 있어 키치워크만의 아이덴티티를 느낄 수 있는데요. 여기에 양쪽 어깨부터 소매 라인을 따라 checkerboard 패턴의 니트를 덧대어서 멀리서도 시선을 사로잡는 아이템이에요. crop 후디로 나만의 개성 가득한 스타일링을 완성해보는 건 어떨까요? 매력적인 브랜드 참스의 라인 후디가 2위에 올랐습니다. 얼핏 보면 심플할 수 있는 핑크 컬러의 후디지만 소매에 블랙 라인을 넣어 세련된 느낌이 더해졌네요. 혹시 색상 때문에 스타일링이 고민된다면 블랙진이나 레깅스 위에 착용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랍니다. 참스의 라인 후디를 만나보고 싶다면 지금 당장 hiphoper 스토어로 방문해보세요. 그렇다면 봄에 착용하기 좋은 아이템 1위는 바로 무엇일까요? 랭킹체크 1위 아이템은 바로 더 로얄위의 프린지 데님 자켓입니다. 봄, 가을에 쉽게 볼 수 있는 아이템 중 하나가 바로 이 청자켓인데요. 프린지 데님 자켓은 두께감이 도톰한 데님 원단을 사용했을 뿐만 아니라 기계 washing이 아닌 직접 hand brush로 수작업을 했다고 해요. 그레이톤에서 아이스 블루톤으로의 그라데이션도 너무 자연스럽죠? 또한 세미 오버핏 패턴으로 입었을 때 여유있게 착용하실 수 있을 거예요. 유니크한 디테일과 빈티지한 실루엣이 살아있는 더 로얄위의 청자켓은 지금 바로 hiphoper 스토어에서 만나볼 수 있으니 서두르세요. hiphoper가 준비한 4월 둘째 주 랭킹체크 소식은 여기까지! 추위도 점점 물러가고 기온도 갈수록 오르고 있는데요. 오늘 hiphoper가 소개한 아이템들이 스타일링하기에 도움이 조금 되셨나요? 벚꽃이 만개한 봄! 오늘 소개해드린 아이템으로 몸도 마음도 따뜻하게 보내시길 바랄게요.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또 돌아올게요. 모두 체크 필수!